손을 깨끗이 씻어요.
원숭아, 우리 모래성 만들자. 신나게 놀았더니 배고프지 않아?
응, 나도 배가 너무 고파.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원숭아, 화장실 들려서 손 씻고 가야지. 지금 우리 손 좀 봐.
에? 좀 시커멓긴 한데 이 정도는 괜찮아, 괜찮아.
안 되는데. 이렇게 더러운 손으로 먹으면 선생님이 배탈 난다고 그랬잖아.
에이, 그럼 너 혼자 씻고 오든가. 난 배가 너무 고프단 말이야.
그럼 나 혼자 씻고 올 거야. 너 나중에 배 아프다고 울기만 해봐라. 하.
어휴, 팬더는 너무 깔끔쟁이라니까. 엄마, 다녀왔습니다.
재밌게 놀고 왔니? 어머, 손 좀 봐. 얼른 들어가서 씻고 나오렴.
왜 다들 나한테 손 씻으라고 하는 거야? 귀찮은데 대충 씻고 나가야지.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? 응, 정말 손을 안 씻고 빵을 먹어서 배탈이 났나? 으아. 도대체 이게 몇 번째야?
원숭이가 손도 안 씻고 빵을 먹어서 배탈이 났나 봐. 어쩌지? 저대로 두면 더 심해질 텐데. 우리가 마법의 돋보기를 들고 가서 알려주자.
원숭아, 잠깐 멈춰.
너희는 양심이와 당당이? 양심아, 당당아, 나 좀 도와줘. 배탈이 나서 배가 너무 아파.
그렇구나. 원숭아, 잠시 너의 손 좀 보여줄래?
나 아까 들어와서 손 깨끗이 씻었는데. 이것 봐.
어디 한번 볼까? 깨끗이 잘 씻었는지. 짜잔! 이건 우리 손에 얼마나 많은 세균이 있는지 보여주는 돋보기야.
우와, 이게 다 뭐야? 정말 이렇게 많은 세균이 내 손에 득실득실했던 거야? 우와!
원숭아, 밖에서 손도 깨끗이 안 씻고 빵 먹었지? 그리고 다녀와서 손에 물만 조금 묻히고 그냥 나가려고 그랬지. 그렇게 손을 깨끗이 씻지 않으면 배탈도 나고 감기도 잘 걸려. 그리고 화장실을 다녀온 후에도 꼭 깨끗하게 씻어야 해.
나는 이 정도쯤은 괜찮을 줄 알았지.
원숭아, 우리가 반짝반짝 깨끗한 손이 되는 손 씻기 방법을 알려줄게. 자, 따라해봐. 첫 번째, 손에 물을 묻힌 다음 보글보글 비누 거품을 낸다. 두 번째, 손깍지를 낀 다음 쓱싹쓱싹 비비기. 세 번째, 손에 손을 올린 다음 손등을 문질러준다. 반대쪽 손도 똑같이.
네 번째, 엄지손가락을 반대쪽 손으로 감싼 다음 빙글빙글 돌려준다. 다섯 번째, 손가락을 쫙 핀 다음 반대쪽 손톱으로 문질문질. 여섯 번째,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헹궈준다. 마지막, 깨끗한 수건이나 종이 타월로 손을 깨끗이 닦는다. 어때? 쉽지?
이제부터는 밖에서 놀고 들어왔을 때 음식을 먹기 전에 화장실을 다녀온 후에는 꼭 손을 씻어야 해. 알겠지?
응. 이제부터는 귀찮아하지 않고 깨끗하게 씻을게. 약속할 수 있어.
우리랑 약속했으니 오늘은 우리가 도와줄게. 아픈 배가 나아라! 건강 파워
건강 파워?
야!
얍!
우와, 이젠 배가 아프지 않아. 배도 다 나았으니 깨끗하게 손 씻고 얼른 가서 밥 먹어야지. 고마워. 양심아, 당당아. 안녕.
어린이 여러분, 친구들도 놀고 난 후에 음식을 먹기 전에 화장실을 다녀온 후에 손을 깨끗하게 씻고 있나요?
앞으로는 우리가 알려준 손 씻기 방법으로 우리 모두 반짝반짝 예쁜 손이 되도록 해요. 그럼 모두 안녕!
그럼 모두 안녕!